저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하도 황당한 꼴, 꼬라지라고 그래요. 향, 진짜 황당한 꼬라지를 하나 접했는데 지금 그 영상이 지워졌는데 그 영상이 지워졌어도 지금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옵니다. 애들 수능시험 칠 등급, 일 등급에서 칠 등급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 칠 등급을 가지고 우리 기능인들을 갖다가 아주 멍청하고 천하에 생각 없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게 말이 되는 소린지 아니면은 막걸리를 처먹고 자빠지는 소린지 참 제가 들어봤을 때 너무도 황당하고 너무도 기분이 나빠서 이보다 더 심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래도 기능인인데 자타가 인정해주는 기능인이고 한평생을 이 용접에 몸바쳐서 용접 관련에 몸바쳐서 일한 사람인데 더 이상 입에서 심한 얘기는 할 수는 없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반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학 교수라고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이 뭐 칠 등급 정도면은 뭐 지지지지지 용접이나 배워야지. 하, 이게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 제가 정리를 단순하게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세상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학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학력은 진짜 내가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어떤 삶을 영위할 건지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만을 골라서 개발을 해서 하는 겁니다. 각기 그 옛 국민교육 현장이라는 그런 낭독문이 있습니다. 저마다, 저마다 타고난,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만의 타고난 소질이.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수학이 재미있어서 하는 것이고, 국어를 잘하는 사람 역시 국어가 재미있어서 하는 것이고, 역사를 잘하는 사람 역사를 재미가 있어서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생각과 모든 육체적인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그게 적성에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공부, 뭐 애들 공부하는 걸 갖다가 세상 살아가는 이치에 비교한다 하는 그 자체부터도 기분이 나쁘지만은 정말 세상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추악한 몰고를 한 사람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기능인이 그 뭐 칠 등급 <laughs> 저는 참 막말로 우리나라 대기업에 과장까지는 다 했던 사람입니다. 대기업에 우리나라 손가락 두 번째, 그 세 번째, 하나 둘 셋 전부 다. 그러면 어느 기업인지 아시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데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단 한 번도 용접이 칠 등급이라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었고, 용접이 뭐 천지, 천한 직업이다, 뭐 상비업종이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상비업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공부를 가르치는, 수학을 가르치는 수학 선생님은 철야를 만약에 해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면 그거는 고된 노동이 아닌가요? 똑같은 노동입니다. 똑같은 노동. 그리고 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 중 하나가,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이 공부를 수학 말고 뭘 잘했습니까? 그 제자 어? 텔레스도 마찬가지고 유클리드도 그렇고 아르키메데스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수학 잘하는 사람은 세상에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세상 변화하면서 이 사람들이 어느 대학을 나왔고 어느 학교를 나왔다는 문구는 없습니다. 그냥 수학자입니다. 수학이 재미있고 수학에 심취해서 하다 보니까 뭔 미래에 어? 자기 자신의 이름을 남기고 현재까지 자기 자신은 사라져서 없지만 자기 현재 이름을 남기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어떻게 사람에다가 대고 용접이나 배워서 호주 가서 돈 많이 주니까 이런 진짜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앞으로 주 전문 시대를 앞두고 있는 세상에, 세상에서 뭐 지지지 뭐 어디 호주 돈 많이 주니까 한다고 왜 돈을 많이 줍니까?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하기 힘들고 견뎌내기 힘들기 때문에 돈을 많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용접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 머리가 나뿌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굴지에 있는 사람들도 뭐 학력이 좋습니까? 공부를 잘했습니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적성에 맞는 걸 찾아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미래에 꿈나무들을 데리고 미래를 이끌어갈 그런 미래를 이끌어갈 그런 학우들을 데리고 등급이나 얘기하고 그러면서 그런 사람이 무슨 교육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제가 봤을 땐 세상에서 크게 필요치 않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교육을 하면서도 항상 첫 번째가 인맥이고 인성교육, 인성이고 두 번째가 교양입니다. 세 번째가 실력이고, 인성과 교양을 갖추지 않은 자는 세상 밖에서 돌출돼서 나가게 돼 있습니다. 돌출이 돼서 평범한 선을 걷지 못한다는 거죠. 독선적인 사람이야말로 정말 세상에 필요치 않은 사람이고 협력과 어? 예와 요를 강조하는 사람일수록 세상에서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교육자라는 신분으로 열심히 배워서 그 사람 과연 어디 가서 막말로 지금 그런 직업 찾아봐도 없겠지만은 칠십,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도 지금도 그런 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분뇨 채취하는 데 가서 질통지고 똥찌개 지고 다니면서 벌어먹고 살아라 하면 살겠습니까? 그 사람은 못합니다. 절대로. 그 사람들 나름대로도 하는 자기 자신의 위치가 정확하게 있는 겁니다. 자기가 머물러야 될 위치가. 영화 설국열차도 안 봤답니까? 어디 함부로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전 기능인 전 용접사를 갖다가 얼굴에 똥칠을 하는 그런 몰지각한 사람이 어떻게 세상에서 대우를 받고 어떻게 교내에서 수업을 하고 어떻게 모든 사람들을 제자 삼아 가르치고 있는지 저는 참 암담합니다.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인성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어떤 자격을 갖기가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진짜 피가 거꾸로 솟고 모든 내가 같이 했던 동료들한테 참 암담하고 미안한 생각이 들 정도로 침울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전 세계적으로 이래 돌아다니면서 양성한 제자들이 천여 명 이상이 되는데 그 사람들도 과연 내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가 생각도 들고 참 정말 무안하고 참 턱도 아닌 얘기, 우리 한국인 용접사 협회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신 모양인데 좀 더 강력하게 정말 제대로 된 기능인들이 대우를 받고 기술자들이 대우받는 이 세상에서 지금도 어디 엉뚱한 데 숨어서 애들 데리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딴 강의를 하려면 당장 때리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용접을 배우시는 모든 기능인 분들 자부심 가지셔도 됩니다. 지금 공부를 잘해야 용접도 잘합니다. 공부를 못하면 정말 용접도 못하게 됩니다. 그 공부가 무엇이냐면 수학, 국어, 영어 이런 게 공부가 아니고 인생 공부입니다. 인생 공부. 진짜 인생 공부를 잘해야 됩니다. 인성이 갖추어지고 모든 사람을 같이 평등한 선에서 힘든 일도 내 거고 좀 좋지 않은 일을 보면 눈살 찌푸리지만 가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진 그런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은 자는 지금 현재 칠 등급 운운하면서 용접이나 배워서 해외나 가서 돈이나 벌으라는 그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무식한 사람이라고 그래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용접 교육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파이프 육 인치 육지를 하는 요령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 육지를 하는 용접봉은 육공일공 백비드를 낼 적에는 이 용접봉이 여기 육십 에스 육공일공 점 디입니다. 그리고 니꾸하고 파이널은 엘씨 삼백 쓰겠습니다. 엘씨 삼백. 그리고 이 용접봉에 대해서는 이 용접봉에 대해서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렇지만은 이게 이거를 교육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교육 중 하나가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그 조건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용접하는 용접사들은 기량이 상당히 그레이드가 높습니다. 일반 타 해외에 가서 용접을 하게 되면 진짜 껍벅 죽는다고 그러나요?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최고로 쳐줍니다. 어쨌든 최고로 쳐줘요. 최고로 쳐주는데, 지금 제가 이 티그 하기 이전에 육공일공 교육을 꼭 해야 되겠다는 이 생각이 든 이유 중 하나가, 해외 취업을 가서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이 땅덩어리가 적기 때문에 티그가 보편화가 돼 있고, 육공일공은 이제 육공일공 이 용접봉은 잊혀져 가는 용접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육공일공 구하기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구하려고 하면은 뭐 많이 있는데, 이 육공일공의 전량 수출에 의존하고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륙, 쉽게 얘기해서 어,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 미국, 영국, 영국도 씁니다. 예, 그리고 전 유럽 거의 전역하고, 유럽 전역, 그 다음에 특히 호주, 캐나다 이쪽에 취업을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거를 꼭 마스터 해가지고 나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아르곤이 바로바로 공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도로 관로 공사를 한다거나 이런 거 할 적에는 전부가 다 이 육공일공으로 갖다가 backbead를 내고 난 후에 파이널 합니다. 그리고 엔디, 즉 알티를 찍든 유티를 찍든 엠티를 찍든 그 찍는 과정이 우리나라하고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 언더 작업, 이게 땅 밑에 들어가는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육상의 이제 작업이라든지 이런 플랜트라든지 파워 플랜트 이런 데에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지만은 다 동일합니다. 거의 대형관 파이프는 티그를 거의 하지 않고 이 육공일공으로 backbead를 냅니다. 그래서 육공일공 backbead가 잘 나와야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아크로 육공일공으로 backbead를 내면 거칩니다. 그러나 거칠지만은 속도면이라든지 어떤 재질면에서 저게 유리하기 때문에 티그보다 오히려 저 아크를 많이 씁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칠공일육을 주든 육공일공을 주든 backbead는 뭐 전부 다 내는 건 똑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이 갭은 자기 취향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그렇지만 정상적인 갭은 아크를 할 경우에 개선면을 정확하게 쳤을 적에 갭은 이 점 육 밀리미터에서 삼, 삼 밀리미터 사이, 삼 밀리미터 이상이 넘어가면 좀 비드가 너무 거칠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점 육에서 이 점 팔 밀리미터 사이를 맞추면 됩니다. 갭은. 그리고 갭을 사이를 맞추면 되는데, 이 육공일공 용접을 하지 못하면 이제 축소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세 나라만, 미국, 캐나다, 호주, 이 세 군데에서는 아직도 저 육공일공을 야전에서는 전부 다 씁니다. 이걸 하지 못하고 티그만 해가지고 갔을 적에 시험을 볼 때 이걸로 시험을 보면 잘못하면 저 오리알 됩니다. 용접봉은 육공일공 back bead 내는 용이고요. 그리고 전기는 백 정도 놔져 있습니다. 백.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라인더를 안하고 back bead를 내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해외에서는 이 back bead를 낼 때 그라인더를 주는 데도 있지만 대부분은 주지 않습니다. 왜 그라인더를 주지 않는고 하면 그 연결되는 부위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그라인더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는 약간 틀린 분석이니까 연습할 때 그라인더를 하지 않고 하는 걸 하십시오. 그래도 알티라든지 엔디를 통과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one pass가 끝났는데요. 여기까지는 그라인더를 주지 않습니다. 대부분. 그리고 이제 one pass가 끝나고 나면 그라인더를 딱 한 번 할 기회를 주는데요. 그러면 이 back bead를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흐릿해서 이따가 띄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root pass grinder가 끝났는데요. 지금 해외에서 보면 이 슬래그 제거용으로 그라인더를 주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그라인더를 하게 되면은 실격입니다. 실격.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정도면 그라인더가 거의 안에 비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데요. 이게 너무 많이 갈아내면 구멍, 구멍이 나는 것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뭐 엔디에 유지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육안을 주 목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과도한 그라인더 흔적이 보이면 One pass 넣고 그라인더 하고 난 후에 대부분 검사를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뭐 그냥 하는 과정을 보는 것이 아니고 실제 이게 root pass에서 이 정도에서 거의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니꾸를 이제 채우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라인더를 전혀 주지 않는데요. 그라인더는 딱 이거 한 번으로 끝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two pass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Two pass는 엘씨 삼백입니다. 이걸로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two pass가 끝났는데요. 지금 two pass가 끝났는데 그라인더를 이제 하지를 않고 이제 파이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널을. 이 파이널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파이널 하는데 뭐 그라인더를 주고 처음부터 시작까지 그라인더를 주는데요. 대부분의 이 유럽 쪽에서는 그라인더를 주지 않습니다. 그라인더를 할 때는 작업장에서 그라인더를 쓰는 것이지 테스트 할 때는 그라인더를 대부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유럽 쪽이나 저 아메리카 쪽에 가서 했을 적에는 그라인더를 주지 않았습니다. 아예. 그리고 그라인더를 주지 않는 상태 내에서 모든 것을 감정을 하기 때문에 그 검사하는 기준 자체가 상당히 약합니다. 실제 용접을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 가서는 오히려 그라인더를 적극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일할 적에는 내가 one pass를 두께를 예를 들어서 오 밀리미터를 넣었다 치면은 거의 한 삼 밀리미터 정도를 갈아냅니다. 삼 밀리미터 정도를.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시험 볼 때는 그 사람의 기능 정도만 보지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뭐 얼마큼 아름답게 떼어내는 건 거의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 가서도 역시 많은 난제가 존재하는데, 현장에서는 첫째 리페어가 나면 안 됩니다. 리페어가. 리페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라인더를 하지 마라 그래도 그라인더가 아주 광이 날 정도로 하게 됩니다.
자, 요것이 그라인더를 전혀 대지 않은 상태의 final bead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라인더를 파이널에 전혀 안 주는데도 없지 않아 있긴 있지만 그건 굉장히 드문 경우고요. 지금 이 정도, 이 정도 되면 지금 여기가 상부 아래 보기 자세가 되는 거고요. 여 뒤에 보면 여기는 오버헤드 자세가 됩니다. 제가 자세 세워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웠는데요. 이 부위가 오버헤드 부위가 되겠습니다. 오버헤드. 오버헤드 부위고, 여기 쭉 올라가면 여기가 final bead, 여기 이제 아래 보기 자세가 되고요. 여기는 버티컬 자세, 여기는 오버헤드 자세. 아직 이런 형태로 용접하고 난 뒤에 똥 떠는 것 자체도 싫어합니다. 그냥 그대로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백 비드 부위인데요. 자, 보이십니까? 백 비드 부위 이렇게. 어. 지금 여기서 이 사람들이 추점적으로 해외에서 보게 되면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떠나서 저 연결 부위, 저런 연결 부위를 아주 유심하게 봅니다. 연결 부위를 그라인더 없이 어느 정도 연결이 가능한가. 이 정도 하면 이제 현장으로 가면 됩니다. 현장으로. 이제 현장에 가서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주 매끄럽고 좋은 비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이거 육공일공 연습을 하시고 final bead 전혀 그라인더도 되지 않고 똥도 다 떨지 않고 거친 똥만 떨어내고 시험편 내는 거 잊지 마시고, 그걸 또 낼 적에 클리닝 해도 되느냐고 반드시 물어보고 그래 하는데, 대부분은 우리나라처럼 뭐 골라내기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 기능 인력의 모집이 되면 그 기능 인력을 쓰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나라는 기능 인력이 너무 많아서 배제하기 바쁜데요. 해외하고 유럽 쪽에서는 상당히 틀립니다. 그 모집하는 경우도 참 드물고 하긴 하지만은 어쨌든 이 육공일공을 꼭 배워가지고 나가셔서 해외를 가시면은 써먹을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육공일공하고 이 칠공일육 두 가지를 병합해서 그라인더 root pass 외에는 그라인더를 대지 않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TIG 플러스 아크, 그 다음에는 full 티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